안 되는데?
어? 소리 나지 않았어? 어!
뛰었는데?
뭐야, 뭐 해준 거야?
아니,
<laughs>
그 지뢰, 지뢰 실험하다가 뒤집.
아, 뭐 해줘?
내가 아니 벽에 날아가서 박혔는데 무슨?
아니.
벌써 기어다니는 소리가 나네.
나중에 하도록 하자.
하이야!
아!
<laughs> 어, 덤퍼가?
덤퍼가 돌진하는 소리 나는데?
우리 여기 안 가보지 않았어? 어, 야, 뭐가 벤트에서 나왔는데?
어? 어디야?
어, 덤퍼 여기 있다. 우성아, 앞에, 어, 야, 우성아, 텔포맨도 있는데?
어?
왜 나야, 왜 나야, 텔포맨.
야, 얘 문 못 여는가 봐.
열고 오냐?
반대로 갔나?
우석이 죽었는데? 우석이. 아, 이거 해, 이거 해야 돼.
어.
해야 돼.
야, 탑이 없어. 그래봤자 탑이 없어. 야, 그거 하고 있어봐. 내가 정지 표지판 가져올게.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어. 아, 저 또 왔어?
어.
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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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정지가 있다.
어.
일로 와. 죽어.
야, 죽여, 죽여, 죽여.
죽으라고. 야, 다른 거랑 겹쳤는데? 어, 죽었다.
덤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야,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네.
어!
탑 있는 사람? 어, 메이사 있다. 어, 샀다.
아, 아니다. 정문 갈 거야?
먹히면, 어?
저, 정문 갈 거야?
정문 가고 싶긴 해.
야, 아무것도 없는데?
정문에다 좀 두고 오고 싶어.
나 길 알아.
오케이.
그러다가 지뢰하면 밟았는데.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히로코는 다른 데로 가는데?
지뢰 조심.
어, 발전기다.
어!
어? 어?
아니, 지뢰 조심이라 했잖아. 아니, 야.
누가 밟음?
너요.
아하.
야이씨.
어?
브레켄?
네, 브레이크 있어. 어, 아니, 어?
어?
야, 나 쫓아, 나 쫓아, 나 쫓아. 아, 어?
어?
では始めましょう。ちょっとお時間いただけますか？
어?
보고.
소세지, 나 왜 이래? 이상하게 들고 있어. 아, 됐다. 어, 던져버렸다.
너 왜 총을 소세지처럼 들고?
야, 이거 왜 안 들어지냐?
야, 어떻게 죽어, 이거. 야, 문에 던지면 어떡해.
야,
아니, 얘, 아니, 왜 안 들어지는데?
가자. 일단, 야, 일단 가자.
야, 이러는 그 가면 나오는 거 아니야, 갑자기?
씨발 분조장 새끼 화 존나 내.
어?
이번 여긴데? 야, 이성아, 이성아, 덮어, 덮어. 아, 아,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어? 어, 나 죽어요!
네. 안녕.
죽었니?
아이고.
<laughs> 세상에 죽었니?
痛い、何ですか？どうですか？ください、先生。いただけますか？
개억까.
씨발, 지랄마.
痛い、何ですか？どうですか？迅速に。
아, 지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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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방금 코일에서 발소리 나는데? 찹찹했는데 뭐?
좆됐다.
그냥 이거 우리가 철판에서 뛰어다녀서 나는 소리 같기도 하고.
그런가? 아니,
어, 아닌데? 맞는데, 이거?
아니, 코일에 어디 있는데? 얘 여기, 아니, 씨발, 여기 있었는데?
여기.
<laughs>
아이, 개새끼.
어?
어?
응? 응?
어?
어?
사라졌는데?
이석이가 코인애들이 물리셨어.
<laughs> 어? 아니, 코일드가 죽을 수가 있구나. <laughs> 이거 왜 죽은 거지?
님, 님,
어, 나, 나 손전등, 야, 비상구로 가면 되지 않을까?
나, 기억해, 위치?
근데 비상, 근데 비상구가 어딘데?
아니? <laughs>
어? 에라이?
어? 에, 몰라, 몰라, 몰라.
아, 일단 뽑아, 일단 뽑아, 일단 뽑아.
일단 달리고 생각해.
우와!
달려, 달려. 아니, 뭐야!
우와!
아니, 아니, 왜 마지막 사라지는데, 저거.
새끼 왜 이렇게 피가 안 나냐?
저거 피 개 많아. 엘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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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문 앞에 강아지 있어.
어디?
어, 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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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니 저거 한 대 때렸는데 왜 안 죽? <laughs> 야 저거 너무한 거 아니? 아니 씨발 저기 앞에 서 있으면 밥이 나온다고. <laughs> 여기
왠지 시스템의 활용이.
어, 어,
씨발, 이거 사거리 왜 저래? <laughs> 오지마, 결심한다. 오지마, 결심한다. 오지마, 결심한다. 어, 그만.
왜?
이 위에다 내가 올려둔 장, 장, 어? 어?
<laughs>
<laughs>
저거 누구야?
야, 잠시만.
우석이 형 눈앞에서 동작됨.
어, 야, 저기 더 좋은 거 있다.
널
이거 타자.
<laughs>
어허, 하지 마라. 어, 어, 무슨 짓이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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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얘들아, 얘들아, 나 여기 어디야? 벌점, 노아! 어,
어?
안녕해서
안녕, 혜성아?
안녕히만 하다가 어째서 그게
해서
아니,
최후의
백룸은 즐거웠니?
혜성아. 혜성.
오잉? 그거 해볼래? 그 지뢰 대신 밟아서 내려오기 되나?
해볼까?
밟아봐.
혜성아?
가야겠다, 가야겠다.
혜성아? 혜성아!
<laughs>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안돼!
내가 대신 밟을게. 오! 우석이가 직관했어.